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에 남편과 겨우겨우 이혼을 할 수 있게 된 돌아온 싱글입니다. 결혼은 현실이란 말이 있던데 제 처지를 보면 그 말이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니더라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고부 갈등을 이겨내지 못하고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 때문에 정말 숨이 막혀서 도저히 살 수가 없었거든요. 정말 수치스러워서 어디 가서 이야기도 속 시원히 못하겠어서 여기에 글을 보내봅니다. 저는 종종 이곳의 사연을 들으면서 저만의 시간을 보냈어요. 얼굴도 모르는 여러분들의 여러 사연을 들으면서 위안도 되고 그랬었죠. 그래서 저도 누군가에게 제 글이 위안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글을 써봅니다. 지금은 이혼에 성공했지만 편의상 남편이라고 부르도록 할게요. 저는 연애 결혼을 했습니다. 심지어 6년을 연애했죠. 그리고 3년간의 결혼 생활을 끝으로 얼마 전에 이혼했습니다. 남편을 처음 만났던 시절은 제가 고등학생이었습니다. 저랑 남편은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눈이 맞았거든요. 저는 공부하던 쪽이 예체능이었어요. 다들 아시다시피 예체능은 참 이런저런 돈이 많이 들어요. 저는 위로 오빠와 언니가 한 명씩 있었고 밑으로 남동생이 하나 있는 사남매 중 셋째였습니다. 부모님은 저를 어떻게 생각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뭔가 눈치가 보였던 것 같아요. 사남매 중 저만 예체능이라서 돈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중 또 가장 돈이 많이 드는 음악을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어렸지만 조금이라도 제가 보탬이 되고 싶단 마음에 일주일에 딱 3일 정도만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그러다 남편과 처음 만나게 되었죠. 함께 대학로 근처에 있는 고깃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말이에요. 남편은 당시에도 얼굴이 상당히 잘생긴 사람이었어요. 저보다 2살이 많기도 했고요. 꿈 많은 여고생이었던 제 마음을 훔치기엔 안성맞춤이었죠. 게다가 제가 반할 수밖에 없게 행동하기도 했고요. 사실 여자 몸으로 고깃집에서 일을 하면 정말 몸이 고되거든요. 아무래도 체력적으로 여자가 남자보다 약한 것은 사실이니까요. 이것저것 날라야 되는 것들도 무척이나 많고 힘이 많이 들거든요. 그럴 때마다 남편은 저를 참 많이 도와줬습니다. 알게 모르게 무거운 것들을 들고 있으면 무심하게 제 몫까지 대신 들어주기도 했고 틈틈이 요령을 부려서 함께 땡땡이도 치기도 했죠. 저는 자연스럽게 남편을 짝사랑하게 되었고 그렇게 첫사랑을 하게 되었어요. 함께 고생해서 그런지 정도 빨리 들었고 서로 의지하게 되어서 그런지 자연스럽게 의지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우린 친한 오빠 동생 사이로 발전을 했어요. 그러다 제가 고등학교 3학년이 되면서 입시에 모든 것을 쏟아 부어야 되는 시기가 왔고 아르바이트를 그만두게 되었죠. 그때 남편이 제게 고백을 해왔어요. 저를 너무 좋아한다고, 군대를 전역하고 나면 진지하게 만나달라고요. 그때가 되면 저도 더 이상 미성년자가 아니라 어엿한 성인일 테니까 정식으로 만나자고 하면서요. 그동안 입시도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 거두라고도 했죠. 그 순간이 제게 얼마나 로맨틱했는지 몰라요. 남편은 그 길로 정말 입대를 했고 덕분에 저는 입시에 몰두했죠. 그 결과 저는 꽤 좋은 대학교에 입학을 했고 남편의 전역날을 기다렸어요. 제가 21살이 되기 직전 남편이 전역을 했고 우린 약속대로 정식으로 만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6년을 알콩달콩 만났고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6년 동안 만나면서 알아온 모습들이 있었기에 저는 이른 나이에 남편과 결혼을 결심할 수 있었습니다. 연애를 해왔던 것처럼 제 결혼 생활도 핑크빛일 거라고만 생각했었거든요. 정말 큰 오산이었죠. 연애와 결혼은 다르다고 하더니 이 정도일 줄은 당시에 저는 상상도 하지 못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연애 시절부터 조금 낌새가 있었던 것 같네요. 남편은 시어머니와 정말 자주 연락을 했습니다. 매일 끼니 때마다 전화를 하기도 했고요. 저희 집은 일단 저부터가 사남매여서 항상 북적거렸던 집안이었어요. 저희 부모님도 남매끼리 잘 지내라고 교육을 하셨지 그렇게 일거수일투족을 궁금해하지도 않으셨고요. 그래서 어머님과 매일 전화를 주고받는 남편을 보면서 참 신기했습니다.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여기는 저희 집과 다르게 느껴졌었죠. 게다가 남편은 좀 어렵게 가진 외동아들이기도 했거든요. 그때는 저랑 남편의 가정환경의 차이가 있어서 거기에서 오는 다름이라고 생각했어요. 어머니와 자주 통화를 나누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게 집중하지 않는 것도 아니었고요. 그때는 몰랐죠. 시어머니의 사랑이 병적인 집착이란 사실을 말이에요. 남편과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기 시작하면서 저는 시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되었어요. 시아버지는 무뚝뚝했고 시어머니는 제게 틱틱 대시며 말을 이어나가셨죠. 어렸던 저는 시아버지 행동이 무관심인 줄 몰랐고 제게 틱틱대던 시어머니가 질투를 하실 거란 것도 몰랐어요. 그저 제가 마음에 안 드신 줄 알고 더 잘해야겠다고만 생각했고 다짐했었죠. 남편도 그런 저를 다정하게 품어주고 고맙다 해주기도 했고요.
그런데 그것은 정말 시작에 불과했죠. 생각해보면 상견례를 하던 순간부터 삐걱거리기 시작했어요. 친정보다 시댁의 형편이 조금 더 가난했었어요. 그런데 상견례 자리에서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대놓고 그러더군요. 여자가 결혼할 때 많이 해온다고 해서 남편을 우습게 보는 일은 없으셔야 합니다. 그 말에 저희 온 가족은 얼굴을 굳혔었죠. 그 이외에도 정말 무례함이 느껴지는 막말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보면 열을 알겠다며 저희 친정에서는 제 결혼을 거세게 반대했어요. 하지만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남편을 너무 사랑하는 제 고집을 부모님은 끝내 꺾지 못하셨죠. 그렇게 남편과 우여곡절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결혼 이후 저는 점점 괴로워져만 갔습니다. 연애 시절에 제가 무언가를 하자고 하면 남편은 그게 무엇이든지 좋다고 하며 함께 했었어요. 무언가를 결정할 때에도 제 의견을 존중했었죠. 하다못해 그날 점심으로 뭘 먹을지까지도 말이에요. 전 그래서 남편이 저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제게 많은 배려를 해준다고 생각했었어요. 조금 우유부단하고 딱히 엄청나게 호불호를 가리지 않는 성격이라서 제게 잘 맞춰주는 건가 했었죠. 게다가 저는 좀 불같은 부분이 있었는데 남편과 함께하니까 조금 중화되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하지만 사실을 알고 보니 시어머니가 결정해주지 않으면 남편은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더라고요. 시어머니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서 자랐던 거였어요. 저와 만나면서도 그날 입을 옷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을 시어머니의 손에 맡긴 것은 물론 우리가 연애 시절부터 있었던 사소한 일부터 커다란 일까지 전부 상의했더라고요. 이게 왜 문제가 되었냐면요. 남편이 저와 결혼을 한 이후에도 시어머니에게 모든 것을 맡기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그게 뭔지를 떠나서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것을 시어머니에게 물어봤고 시어머니의 결정을 따라야 했으며 시어머니가 반대하면 애초에 시도조차 하지 않으려고 하더군요. 제가 남편에게 질문을 해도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답변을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야 했어요. 남편에게 그러지 말라고 의견을 내보라고 달래도 보고 윽박도 질러봤는데 이게 잘못된 것이라는 인지조차 못하더라고요. 남편과 사는 건지 시어머니와 사는 건지 정말 너무 고달팠습니다. 그래도 저는 진심으로 남편을 사랑했기에 견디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하지만 도가 지나치는 시어머니 행동에 결국 제가 항복을 하고 만 거였죠.
제가 결혼 생활을 하며 알게 된 것은 남편이 마마보이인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남편이 시어머님의 말을 듣는 마마보이 같은 모습은 차라리 다행일 정도였습니다. 문제는 시어머니였거든요. 시어머니가 하나 있는 아들만 너무 아끼는 것이었다면 제가 시댁과 거리를 뒀든가 없든가 무슨 수를 내서라도 두 사람의 교류를 막거나 해결을 하려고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럴 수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제 남편이 시어머니의 말을 믿듯이 시어머니는 어떤 한 무당에게 의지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무당과 집안의 대소사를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상의하고 있었어요. 제가 이 사실을 알게 된 이유는 시어머니가 직접 제게 그 무당을 소개시켰기 때문입니다. 결혼하고 1년 정도가 되던 어느 날 시어머니께서 저를 끌고 어딘가로 향했어요. 그곳은 그 문제의 무당이 차린 신당이었습니다. 다짜고짜 저를 그곳에 데려가더니 갑자기 제사를 올려야 한다고 하시더군요. 가타부타 설명 하나 없이 저를 데려온 것이 당황했는데 그 장소도 신당이라니 어이가 없죠. 그런 저를 근처에서 빤히 지켜만 보기만 하던 무당이 엥, 저렇게 키가 세서야? 아휴 하며 고개를 절레절레 젓는 순간 제 뺨이 뜨겁게 달아오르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무당이 한숨을 쉬었단 것에 화가 나서 제 뺨을 한 대 후려치고 고분고분 말을 들으라고 윽박을 질렀으며 그것도 모자라서 무당에게 재빠르게 달려간 뒤 제발 기도를 올려달라고 울부짖듯 사정을 하는데 기가 막히더라고요. 물론 저도 가만히 있진 않았어요. 시어머니께 다가가 정신 차리라고 화도 냈고 이딴 거 절대 하지 않겠다고 혼자 산을 내려갔어요. 그리고 그 사건을 계기로 저와 시어머니의 관계는 점점 극에 치닫기 시작했죠. 그도 그럴 게 제게 시어머니는 그런 행동을 한 것에 대해 사과하기는커녕 오히려 제가 제사를 거부해서 아들에게 찾아올 불행을 막지 못했다고 하면서 원망만 하셨거든요. 세상에 제사를 지내서 불행을 막을 수 있다면 누가 제사를 안 지내겠습니까? 정말 말 같지도 않은 논리를 펼치는데 시어머니 두 눈이 미친 사람의 그것과 다를 바 없더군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제사를 거부하고 도망친 그날 이후부터 시어머니는 이전보다 더 심각하게 사사건건 간섭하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어 이야기해보면 간단한 살림살이부터 부부간 개인적인 문제까지 가리지 않으셨죠. 시어머니를 무당에게 떼어놓지를 못하니 저라도 신랑을 시어머니에게서 떼어놔야겠다고 생각했고 이사하자고 남편에게 얘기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이사 이야기를 꺼낸 당일 밤에 느닷없이 찾아온 시어머니의 손에 전 뺨을 또 얻어맞았죠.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긋나기 시작한 것인지 당최 알 수가 없었어요. 남편이 너무 맹목적으로 시어머니를 의지하고 있어서 그런지 그 소나기를 탈출하는 것도 어렵더군요. 저는 차근차근 계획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때도 남편을 너무 사랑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남편이 도저히 포기가 되지 않았어요. 제가 조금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남편을 빼내오면 되겠다 싶었죠. 그러다가 아주 갑작스럽게 저희 부부에게 아이가 찾아오게 되었어요. 제가 임신을 하니까 남편에게 책임감이 생기기 시작한 탓인지 남편이 점차 줏대를 가지기 시작했죠. 시어머니의 간섭으로부터 저와 아이를 보호하기 시작한 거였어요. 그런데 그런 남편의 변화를 시어머니는 당연히 달갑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뱃속의 아이의 성별을 알 수 있는 시간이 왔을 때 제 뱃속의 아이가 공주님이란 사실을 알았어요. 그 소식을 듣고는 시어머니가 저희 부부를 이간질하더군요. 너희 부부 사이에 딸이 들어설 운수가 보이지 않는다고 하더구나. 또 대체 누구 애를 임신해서 우리 아들내라고 속이는 거야? 저는 헛소리 좀 그만하라며 시어머니에게 맞섰으나 남편은 그 말에 흔들렸더군요. 제가 남편을 제외하고 어딜 가서 누구를 만났겠어요. 그렇게 간단한 문제였는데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맞다 아니다 서로 결백을 주장하면서 전 임신 막바지에 접어들었어요. 아마 결혼한 지 얼추 2년이 끝나고 3년을 바라보던 때였던 것 같아요. 그날은 제 언니가 임신하느라 고생했다며 저와 오랜만에 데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언니가 사색이 되더니 정말 눈에 띄게 말을 돌리고 원래 가려던 곳을 가지 않으려고 하더군요. 뭔가 본능적으로 이건 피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언니의 만류를 뿌리치고 언니가 제게 무엇을 숨기려고 했는지 제 두 눈으로 직접 목격하게 되었어요. 그곳에는 제 남편과 시어머니가 낯선 여자와 그 부모님과 마주보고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마치 상견례처럼 말이에요. 저는 두 사람이 눈치채지 못하게 살금살금 그쪽으로 다가가서 대화를 엿듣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들이 어찌나 순진한지. 아, 마누라가 외도란 것도 못 알아채더군요. 어휴, 어찌나 드센 여자였던지. 겨우 이혼했다니까요. 아유, 사부인, 아드님께서 이혼했단 말은 들었지만 그런 이유일 줄은 몰랐습니다. 아니에요, 사부인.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대체 왜 제 시어머니가 남편을 두고 마누라가 외도를 했다고 했는지 이해할 수 없었고 그 말에 남편이 묵묵부답인 것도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왜 양쪽 어머님들의 호칭이 쌍방으로 사부인인지도 알 길이 없었죠. 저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부른 배를 안고 그 테이블로 다가갔습니다. 다가오는 저를 보자마자 시어머니가 사색이 되더군요. 남편은 두 눈이 동그래졌고요. 어머님, 지금 대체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제가 크게 소리를 빽 지르자 시어머님이 어쩔 줄 모르더라고요. 영문도 모른 채 상황 파악 중인 상대 여자와 그 부모님들께 이야기했죠. 저 이 사람 마누라입니다. 외도했다고요? 정말 어이가 없네요. 그쪽은 이 사람이 지금 혼인 중이란 사실도 몰랐어요? 지금 이 자리가 상견례인가요? 당장 소송이라도 진행해요? 지금 제 뱃속의 아이가 대체 누구앤데? 제 말에 상황 파악이 끝나셨던 건지 상대 여자와 그 부모님들은 싸늘하게 없던 일로 하자며 자리를 파하고 뒤돌아서서 나가기 시작했고 시어머니는 그들을 뒤쫓아 나갔어요. 전 오독하니 테이블에 앉은 남편의 얼굴을 보고 이혼을 결심했죠. 시키는 대로 하는 것도 정도가 있어야 되는 건데 진짜 멀쩡히 임신한 아내를 두고 다른 여자랑 상견례를 시킨다고 하는 게 말입니까? 저는 이혼하자는 말만 남기고 그대로 짐을 싸들고 친정으로 돌아왔어요. 남편은 그제서야 위기감을 느낀 것인지 제게 미친 듯이 매달리기 시작했죠. 스트레스가 컸던 탓인지 저는 예정일보다 50일 정도 빠르게 조산을 하게 되었어요. 딸아이는 인큐베이터에 들어가 두 달도 채 버티지 못하고 하늘로 떠났죠. 저는 그때까지도 제게 남의 자식을 임신해왔다고 손가락질하는 시어머니를 보고 있자니 참 허탈하고 기가 차더라고요. 미친 것엔 답도 없다는데 딱 그 말이 저거지 싶었습니다. 저는 저와 제 딸아이의 결백을 증명하고 싶었고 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제 딸아이와 남편의 유전자 검사를 의뢰함과 동시에 이혼 소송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더 이상 저 미친 집구석에 얽매이고 싶지 않더라고요. 남편은 딸과 자신의 친자관계가 성립한다는 서류를 받아보고 나서야 눈에 씌어져 있던 무언가가 한꺼풀 벗겨졌던 것인지 소송이 아니라 협의로 이혼을 진행하자 하더군요. 그러면서 공동명의였던 집과 차를 제게 넘겨주었습니다. 미안하단 말과 함께 말이에요. 그렇게 저는 생각보다 더 순탄하게 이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 과정에서 알게 된 사실은 그 무당이 사기꾼이었다는 점과 그렇게 무당이 시어머니 등을 쳐먹어가면서 구시며 뭐며 해서 받아낸 비용이 무려 5억이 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어쩐지 시아버지의 능력으로는 그렇게 가난할 리가 없는데 상견례 자리에서부터 형편이 기운다고 하는 게 좀 의아했었거든요. 시어머니가 알고 보니 시아버지가 그렇게 고생하며 벌어다 준 돈을 엄한 데다 쏟아붓고 있었더라고요. 그 사실이 밝혀지게 되면서 시아버지도 불같이 화를 내셨습니다. 아마 두 분도 갈라서지 싶어요. 시아버지는 이 정도로 시어머니가 이상한 종교에 빠졌을 거라곤 미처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게다가 금액도 금액이라 제가 보기엔 언제가 되었든 걸릴 일 같았는데 시어머니는 저로 인해 걸렸다며 저를 저주하고 있어요. 또 저와 이혼하면서 남편이 정말 미안했다며 울면서 제 손에 집과 차를 주고 떠난 거였는데 그것 가지고도 돈을 내놓지 못하냐 어쩌냐. 아휴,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가 오고 있어요. 시어머니는 본인 때문에 제가 아이를 잃은 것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저는 하늘에 대해 맹세할 수 있을 정도로 남편이란 사람을 미친 듯이 사랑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만큼은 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여자도 만나지 말고 재혼은 상상치도 않았으면 좋겠네요. 꼭 시어머니랑 둘이서 천년만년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번 기회에 알게 된 점은 부모가 반대하는 결혼에는 뭐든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보다 오랜 세월을 살면서 쌓아온 사람 보는 눈을 사랑에 미쳐 외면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비록 일찍 결혼해서 저는 아직 30대 초반 정도라서 다행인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제게 주어진 미래는 한결 편하고 아름다운 미래만 남겨져 있길 바라며 이만 글을 마칩니다. 여기까지가 제 긴 이야기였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